제정신인가 네, 싶을 때가 있어요. 제가 감히 별명을 지어줬어요. 개싸라고. 개사이코라고 <laughs> 별명을 지었습니다. 역시 이 친구의 <laughs> 팬클럽 이름도 아주 마음에 쏙 들어요. 은석기 시대. 박은석 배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좀 앉아서 얘기할게요. 네. 아, 엘리펀트 송이 벌써 이렇게 끝났는데, 아, 참 끝난 것 같지도 않고 좀 많이 미련이 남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좋은 사람들이랑 좋은 회사랑 재균이가 말했듯이 좋은 선배들이랑 컴퍼니랑 이 모든 사람들이 호흡이 다, 다 맞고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움직이니까 참 무대 위에서도 그 효과가 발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끝난다는 거에 대한 아쉬움도 많이 크고 그만큼 또 어, 여러분들도 많이 좀 얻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꾸준히 또 다른 무대에서나 어디에서나 또 열심히 하고 있을 테니까 항상 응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대학로 극장을 채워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아, 뭐 이미 뮤지컬 세계에서는 이 친구의 그 에너지나 그 톡톡 튀는 정평이 나 있습니다. 어, 사실 어, 배경이 아주 좋아요.
저 지금 제 얘기할 때 왜 나가시죠? 제 차례인데.
화장실 가시는 거죠?
뭐 차가 끊길 수도 있지만 오늘 일요일인데
네. 아직 차 끊길 시간은 아닌데. 네. 아.
음, 얼굴 봤어요.
<laughs> 아, 저 감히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 정원영 배우는 어, 이 배우계의 로얄 패밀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좋은 배경이 있고요. 또 건강한 배경이 있고요. 그 안에서 굉장히 에너제틱하게 저렇게 연기해주는 거 보면 제가 낳지는 않았지만 잠깐 한 번 정도 작품에서 엄마를 했다는 이유로 괜히 대견하고 기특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아, 뮤지컬 배우에서 연극 배우로 거듭나려고 애쓰고 있는 우리 정원영 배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원영입니다.
한 말씀 하세요.
네, 아, 너무 행복했고 즐거웠고 정말 재균이 말대로 저 역시 사랑받지 못한 마이클을 너무 큰 사랑받으면서 무대에 서서 정말 행복하고 다시 한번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할 수 있는 일 분 일 초가 정말 사랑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라는 걸 배운 작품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어, 뮤지컬 하면서는 더블 캐스트를 종종 해보기는 했는데요. 연극을 하면서는 사실 처음이고요. 어, 처음에 네, 이 배우의 이름을 들었을 때 그냥 속으로 혼자 생각했어요. 아, 큰일 났다. 잘해야 되겠다. 음, 뭐 감히 경쟁 상대라고 생각도 못했고요. 제가 뭔가 배워갈 수 있는 게 있다면 너무 좋겠다 그런 생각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조심스럽긴 했지만 어, 사귀는 데까지 시간이 제법 걸렸어요. 저는 빨리 사귀는 편인데 이 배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가무속같이. 어. 근데 지금은 사귀고 있어요. 네. 제가 다시 태어나면 이 배우의 음성으로 태어나고 싶을 정도입니다. 배우 고수의 배우입니다.
아, 네. 잠깐 센터병이 좀 있어가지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매번 이렇게 극장을 가득 메워주셔서 컴퍼니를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 좋은 환경에서 작업했고 좋은 선배님들하고 후배님들이랑 만나서 작업하게 돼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행복했던 작업이고요. 그리고 어, 대학로에 이렇게 팬층이 두터운 공연은 또 처음이라 약간 신세계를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사실은 어, 분장실을 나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밝게 인사도 다 드리고 싶고 그랬었는데 뭔가 어색함이 너무 많았어요. 언니 왜 빨간 옷 안 입었어요? 이 언니 옛날에 빨간 옷 입고 여기 앉아 있었는데.
친언니 아니시죠?
어, 앵콜 들어갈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관심 끊이지 않고 계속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계시는 많은 배우들 모두 다 사랑으로 여러분들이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무대에서 만나게 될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근사한 음성을 가진 배우라고 생각합니다. 같은 여배우로서 굉장히 많이 부럽습니다. 자, 저는 이 배우 처음 봤을 때요, 누군가 좀 떠오르긴 했어요. 약간 비슷한 얼굴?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자기가 따뜻하다는 걸 티 안 내려고 애를 쓰더라고요. 사실 안 그런데. 인상을 보면 저는 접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아, 엘리펀트송 저는 대본 한 시간 만에 읽고 하겠습니다 했거든요. 근데 연출을 어, 어느 연출이 할지도 굉장히 궁금했어요. 배우들의 조합은 이미 뭐 어, 증명이 된 바였기 때문에. 근데 이 연출이 한다고 해서 어, 물음표 백만 개가 머리에 떴습니다. 어떻게 만들지. 네. 그는 확실한 색깔을 갖고 있는 연출입니다. 아직 젊고요. 앞길이 구말리고요. 자전거를 씹어먹어도 될 나이고요. 그리고 해왔던 필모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어, 엘리펀트 송을 통해서 만난 인연이지만 다음 작품, 더 좋은 작품에서도 또 계속 만나고 싶어지는 그런 연출입니다. 엘리펀트 송 김지호 연출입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연출 김지호입니다. 음, 벌써 네, 너무 과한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네, 벌써 다섯 번째 작품이 됐고요. 음, 네, 젊은 연출이고 <laughs> 이번 작품에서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또 무엇이 필요한지도 많이 생각하게 되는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공연보다 배우들이 가득 채워준 무대가 감사했던 공연이고요. 그리고 그걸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이 정말 감사했고요. 그리고 저기 구석에서 <laughs> 저기에 사람들이 있어요. 네. 저기서 공연을 잘 진행해 주시는 분들도 정말 감사하고요. 네. <laughs> 모두에게 감사한 공연이었고요. 그리고 음, 공개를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공개가 돼버려가지고 엘리펀트송 재연이 곧 올라갑니다. 그때는 아쉬운 부분들 많이 보강하고 그리고 좋은 부분들은 더 많이 찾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특이하게 저희는 관객과의 대화를 막공이 끝난 후에 <laughs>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음, 그동안 연극 엘리펀트송을 사랑해주신 관객분들께서 보내주신 질문을 몇 개 골라서 짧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저한테 질문이네요. 공연의 마지막 부분에서 마이클이 그린버그를 붙잡는 장면이 공연 초반에 없었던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추가된 이유가 궁금합니다. 어...
저는 이 질문 하신 분이 궁금하네요. 몇 번 보셨어요?
<laughs> 계신가요? 여기에? 네, 아, 저기 계시네요. 상품은 없죠? 네, <laughs> 감사, 네.
몇 번 보셨어요?
여러 번이라고 하시네요.
네, <laughs> 좋은 질문 감사드리고요. 어, 마지막 장면의 의도가 사실은 어, 그린버그가 마이클을 바라보는 눈빛이 마치 마이클이 예전에 죽어가던 코끼리를 바라보던 눈빛과 같게 동일시되기를 바랬어요. 그리고 마이클의 죽겠다는 의지가 조금 더 명확하게 보였으면 좋겠어서 사실 그 시선을 더 잘 보여주고 그리고 손을 잡아서 그 의지를 더 전달, 잘 전달하기 위해서 그렇게 조금 바꿨고요. 네.
음? <laughs> 제가, 네, 죄송해요. 제가 <laughs> 재미가 없죠? 제가 지나니까. 카르마의 얘기 의미가 무엇인가요? 네, 카르마는 업보라고 하죠. 근데 다음 생을 위해서 현세에 쌓아가는 어떤 것들인데, 달란트 같은 것들인데, 그것이 걱정, 그것을 걱정했던 마이클이, 현세에 조금 더 행복해지고 싶었던 마이클이 더 이상 그 카르마를 쌓는 것이 필요 없어요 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다음 생보다 이번 생에 이 행복을, 마지막에 로렌스와의 사랑을, 자신의 자유를 찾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어떤 마이클의 암시로서 다음 생은 중요하지 않게 된 마이클의 말입니다. 네, 그냥 지나가는 말이지만 네, 잘 봐주셨고요. 마이클에게.
마이클한테 질문하셨는데요. 어, 마이클이 죽음을 결심하게 되는 시점이 궁금하네요. 로렌스가 울면서 떠나는 걸 본 순간인지 아니면 그린버그와 대화를 하던 도중인지. 아, 재균 배우가 이건 대답을 해볼게요.
네, 어, 죽음을 결심하는 시점이라는 게 사실은 아, 그래, 난 지금부터 죽겠어. 이런, <laughs> 이런 시점이라기보다 그렇게 말한다면 로렌스가 떠나가잖아요. 울면서. 그 순간에 어느 정도 구체적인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그냥 뿌연 그림으로 있다가 그 시점에서 죽어야겠다, 나도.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우리 재균 배우 오늘 이 회 공연 마지막이라고 다 에너지 소진한 듯 합니다. 잠시.
머릿속이 하얘서 아무 생각도 안 나요. <laughs>
자, 그러면, 어, 잠시 쉬라고 그러고 다음 질문 한번 마이클한테. 어, 마이클 동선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이유나 동선과 관련된 에피소드 궁금하다고 하시네요. 원영 배우.
네. 아. 네, 동선은 정해져 있기, 있지 않기 때문에 다르고요. 어, 포인트 포인트로 조명에 맞춰져 있는 동선만 맞춰서 가게 매번 연습을 했고요. 아마 가는 움직임은 각자 다 이유가 다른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뭐 어떤 부분을 설명해야 될까요? 다 다른데, 다른데, 다르다, 맞다, 인정했습니다. 그 다음은 어떤 말을 제가
그게, 어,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작품은 정말 배우들의 에너지, 배우들의 생각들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조금 스태프들이 어렵긴 하지만, 어려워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클들의 동선을 연출적으로 픽스하지 않고 싶었어요. 그래서 정말 스페셜들을 제외하고는 그날그날 마이클들이 느껴지는 것들을 만들어서 온 거라서 연습 과정 내내 각자가 만든 게 달라서 공연 때도 달랐던 것입니다.
예, 개개인적으로도 오늘 공연과 내일 공연이 달랐고요.
네.
그 움직임의 이유에 있어서는 아마 말하는 방식이 우리가 말하는 자유, 결국은 죽음을 의미했던 그 여기로부터 떠나는 자유에 있어서 가는 목적성은 똑같지만 표현하는 방법이 좀 더 장난스럽게 풀 수 있는, 어린아이처럼 풀 수 있는 부분과 진지하게 말하는 부분, 더 정신병자 같은 부분, 이렇게 다 갖가지 내놓는 무기들이 달랐기 때문에 움직임들이 다 달랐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다음 질문은 피터슨한테 온 질문인데요.
그,
음.
아니요. 아니요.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대사를 그렇게 해달라고 부탁을 받았고요. 어, 글쎄요, 자식처럼, 정말 자기의 아들처럼 생각하고 인물을 대해서 그 대사를 할 때 뭐 그닥 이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근데 막상 연습을 하니까 아가야라는 대사가 마이클이라고 부르는 대사보다 가슴에 탁 와닿더라고요. 근데 관객분들이 그 아가야라는 대사를 들으시면서 더 많이 눈물을 흘리셨다는 후기도 제가 어디선가 봤어요. 고마울 따름이죠.
또 하나 질문은 어, 두 피터슨이 서로 어, 공연 시작할 때 어, 여는 그 연기가 설정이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어, 피터슨의 태도나 감정선의 차이가 궁금하다고 하셨어요. 그린버그나 마이클을 대하는. 저는 분명히 다르고요. 물론 우리 고수 배우도 다르지만 어, 저는 그린버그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제 눈엔 오로지 마이클밖에 없어요. 실제로 어, 연기하면서도 그랬고요. 어, 그린버그가 대표하는 캐릭터는 굉장히 종적이며 고용과 피고용의 관계 안에 꽉 틀어박혀 있으며 정치적인 캐릭터예요. 저는 실생활에서 현실을 부딪히는 사람으로서 그 캐릭터를 존중하지 않는 것뿐이고요. 그래서 첫 장면부터 그린버그를 굉장히 적대시하고 무시하면서 네, 대하게 됩니다. 제 연기는 그렇게 해서 스타트가 됐고요. 어, 저보다 훨씬 더 좀 인간적인 부분을 보여주는 부분은 확실히 고수희 배우가 잘하고 있어요. 저는 그린버그를 처음부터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기 때문에 음, 제 감정선은 그렇게 시작이 됐고요. 고수희 배우님 한마디 해주세요.
질문이 뭐였죠?
시작을 여하는 피터슨 두 분의 캐릭터 설정이 조금 다르다.
아, 예. 저는 그 정영주 선배님 공연을 첫 공연 말고는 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진행이 되어가고 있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고요. 어, 왜 미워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공연 첫 주에 연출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의견 대립이 잠깐 있은 적이 있어요. 저는 그냥 무조건 따뜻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렇게 안 보이나요? 그래, 그랬어요. 그래, 영주 언니랑 많이 다른가요?
네, 차이가 있어요. 네. <laughs> 어.
첫 대사부터 어떻게 아셨어요를 묻는 사람이고 어떻게 아셨네요? 확실히 아직 아시나요? 어떻게 아셨어요? 이거랑 어떻게 아셨네요? 용타 용.
네, 대사를 제가 그렇게 바꾼 겁니다. 그러고 싶었어요. 네, 다음 질문 대답이 좀 되셨나요? 어, 그린버그에게 하는 질문입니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태어났다는 마이클의 꿈에 대해, 그리고 그 꿈에 대한 로렌스의 해석에 대해 그린버그는 어떻게 생각하는 걸까요? 생각은 있으신가요?
진짜 어렵다.
제가 지금 공연이 끝난 지 좀 꽤 돼서 다 잊어버린 것 같아요.
이렇게 마음 화장실도 가셔야 되잖아요. 혹시 있으세요? 손을 번쩍 들어서 말씀을 해주실 거면, 아니면 저요 한마디 하시면 카운터 셉니다.
어, 음,
하나, 둘, 셋, 넷.
오, 야.
네! 끝에. 와우.
마이클
아, 그냥 말씀하세요.
마이클들이 이제 코끼리 죽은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사실 저는 아직 다 이해를 못했네요. <laughs> 그 각자 마이클들이 코끼리 죽은 걸 얘기하면서 자신이 그때 코끼리 죽을 때 받았던 그 느낌들이 서로 조금씩은 다르더라고요. 다 듣거든요. 마이 그 코끼리가 죽었을 시점에 자기는 무슨 생각을 했을지 그게 굉장히 인상이 많이 남았다고 했잖아요.
<laughs> 와, 제일 힘든 거를. 근데 코끼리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에 대해서 정말 많이 생각을 했었고요. 어쨌든 이제 마이클이 정말로 상상하기도 힘들었던 아버지라는 존재를 처음 만났을 때 자기 인생의 뭐 새로운 전환점, 뭐 어쩌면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 그거를 보면 이제 희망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마이클은. 그 희망에 대해서 어쨌든 이 아버지라는 존재가, 그 남자의 존재가 처음으로 그렇게 동물을 학대하는 모습에서 아무 아빠는 떨지도 않았고 움직이지도 않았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어, 그 사실 아버지도 마이클한테는 굉장히 큰 존재였을 거고, 근데 이제 상징적으로 따지면 그 코끼리라는 존재 자체가 아버지보다 훨씬 더 크고 뭐 이런 동물이 그냥 그렇게 학대당하고 내 눈앞에서 그렇게 되, 되는 걸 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어쨌든 희망이 깨, 깨지는 첫 번째 사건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 얘기를 어머니한테 얘기했을 때 그 다음날 이제 어머니가 뭐 침대 위에서 안소니라는 인형을 줬을 때 또 한 번의 희망을 어머니가 이제 준 거죠. 아이한테 이제 뭔가 괜찮아지겠구나, 난 관심을 받고 사랑받고 있구나라고 느꼈을 때, 그리고 어머니가 그러고 나서 또 이제 안소니를 두고 떠나버렸으니까 거기서 이제 코끼리와 연관된 두 번째 희생, 희망이 또 깨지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네, 코끼리 눈물을 흘렸을 때, 정말 그 눈물에 사로잡혔을 때, 마지막에 로렌스가 자기 동생의, 아, 누나의 그 뇌졸중으로 쓰러진 전화를 받고 우는 모습을 봤을 때, 그 눈물과 거기서 또 그 연관성이 있어서 정말 누군가 나를 위해서 울어줄까에 대한 어떤 게 있지 않았을까, 네, 싶었습니다. 네. 더 있는데 얘기가 길어져요.
엘리펀트 송 작품이 그렇게 쉬운 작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캐릭터나 서로의 사건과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논문을 써야 하지 않을까. 그럼 저희 다시 공연 시작해야 되거든요. 네. 어, 이렇게 질문들을 좀 미리미리 사전에 저희가 이렇게 취합을 해서 오늘 막공 자리에서 이렇게 읽어드렸고 질문에 대답도 해드렸는데, 질문 받았을 때 어, 관객 김하빈님께서 질문